네, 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에 뵀는데 Incursion league 시작하면서 복귀를 했거든요. 지금 한 일주일 정도 플레이를 했는데 일단 레벨 구십사까지 찍었습니다. 네, 어, 장비 맞추는데 돈을 다 썼고요. 이번에는 젬 corrupt방을 이렇게 삼 레벨 삼 티어를 띄어서 요 Elemental Hit 요 놈을 갖다가 젬 corrupt을 해보려고 이제 했습니다.
Hello.
들어가 볼까요?
Time to go.
방은 지금 민호방으로 왔고요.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하도록 할게요. 어, 방금 뭐 잡아야 되는지 못 봐? 이거 볼트였는데 이거 살릴 걸 그랬네요. 아쉽네요. 볼트에서는 이제 currency들이 나오죠. 그래서 요 놈을 살려, 살리고 반대쪽을 죽였으면은 이 방이 볼트 일 렙 방으로 변하는 건데, 음, 제가 확인을 안 하고 방송 이거 막 들어오는 바람에 죽여버렸네요. 무슨 방으로 될지 모르겠네. 그래서 결과적으로 다 뭐가 될까요? 궁금하네.
Good job, Ex.
보자. 아, Restoration 제일 싫어하는 회복방이 됐네요. 그래도 quantity 같은 게 올라간다고 하니까 네, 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
Hello, Exile. Let's go.
인벤 좀 비워놓고 산뜻하게 출발을 하죠. 팔십삼 렙 깔끔하게 됐고요.
Hmm. Dust and rot. Smells like
이제 이러면 보통 십육 tier map 한 개 정도는 먹고 나가겠죠?
treasure. We're close. Time three.
못 먹으면 뭐 어쩔 수 없고. 보통 이제 <coughs> 아크트랩 하시는 분들은 이 배 potion을 많이 쓰시는데 답답해갖고 이속 potion을 두 개 들고 다닙니다.
At last.
일단 깔끔하게 영상 먼저 정리해야 되니까 젬 corrupt방 먼저 갈게요.
Four.
예전에는 이제 gem을 여러 개 들고서 바알질을 하다 보면 하나 걸리고 이제 이랬는데, 이제 이번에는 한 개만 딱 하면은 끝나니까 조금 좀 싱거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영상이. 그래서 좀 미리 시작했어요. 아크트랩이 꽤 센 편인 것 같아요. 이번 시즌에서는 엘히트랑 더불어서 제일 좋은 트리 중에 하나죠. 이제 마나가 피 대신 다는 노드가 있어서
Traitors had ever found these. They'd have been.
생존도 꽤 괜찮고요. 맵을 팔면 좋긴 한데 조금 이따 팔게요. 정리 다 하고. 네. 아, 이거 정리 한번 해야 되는데 이거 정리를 안 해갖고 다 뜨네 저렇게. 궁금하니까 한번 볼까요? 네, 뭐가 떴을 리가 없죠. 옵션을, 밀리 옵션을 잘 몰라갖고 한참 봐야 돼. 얼추 정리가 됐으니까 한번 이제 가볼까요? 아니, 이거 좀 까고 가자. 아라크도 나오고 님들 먹어놓고 한 번에 가죠. 어, 요건 팔아야 되는데 일단 갑시다. 이제 Elemental Hit에 잘 붙어주면 엑자일 이상의 가치를 할 수 있게 되겠죠. 갑니다. 네, 결과는 마을에서 확인하도록 합시다. 모두 초대하고 이제 아이템도 팔 겸. 두 분 다 이미 구매를 하셨나봐요. 안 오시네요. 그래도 마을에서 확인합시다. 기분 좋게. 이십삼 퀄. 아, 이십일 렙이 안 됐네요. 이거 별로 의미가 없는데, 이러면 아마 이제 구매하기 전보다 더 쌀 걸로 알고 있어요. 가격을 볼게요. Elemental Hit 이십삼 퀄 이십일, 이십 렙 값이 얼마나 될지. Elemental Hit 이십삼 퀄 이십 렙 corrupt yes 검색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오카오스 이런 너무너무 싸졌네요. 돈을 이렇게 해서 잃고 말았습니다.
Need a map?
사십 카오스를 손해봤네요. 네, 다음 영상은 성공하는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